램프 상점이 있나? 나 램프 살래.
아, 나도 그래야지. 야, 우르바.
왜?
너 뭐 하는데?
아니 우름님
마인크래프트 하는데? 내 곡괭이 지금 양 처치 시 22% 확률로 전리품 한 개 획득. 나 그래서 지금 양 죽이러 가려고. 여기 양 싹 멸종시키려고.
인체 땀발 10,000원이야.
아, 램프 지금 샀지 하나. 왜 사게 이거?
어.
아니 근데 이거 무한으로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좀 싸게.
아니 내가 10,000원에 샀는데 9,000원에 팔라고? 아, 양심에 진짜.
아, 산 거야?
내가 방금 10,000원에 샀는데 이거 더 싸게 살라고. 이거 근데 지금 안 쓰고 나 양 잡고 쓸래. 양 어딨어? 선생님.
네, 무릎님.
양 보셨나? <laughs> 무릎 아니고 우릎이고요. 네.
아, 네, 무릎님 양이요? 저쪽에 방향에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저기나? 어디에나 있답니다, 양은. 저쪽으로 한번 가보세요, 양. 저 멀리.
냄? 양 어딨냐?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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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선생님. 왜 이러실까? 양 보셨어요?
랜덤 스폰이라니깐요.
알겠어요. 어! 발견! 생! 꺼냈어. 하얀색 양털이 나왔어요. 익히지 않은 양고기 2개 나왔고요. 그냥 양한테서 나오는 템이 하나 더 나오는 건가? 새로운 템이 나오는 게 아니라? 나 램프나 발라볼까? 양 잡는 거 의미 없다는 거 깨달음. 간다! 아씨. 이번에도 양 나온다? 나 그냥 양 식민지 만든다. 그런 줄 알아. 아, 이게 뭐야. 구매. 아, 진짜. 아, 왜 동물만 나와.
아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따르코프스키.
불철주야 고생 많으십니다.
아, 소우릎님, 아, 따르코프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 풍월량님. 아, 저도 풍월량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네. 아,
제가 경찰청 된다고 인사를 못 드렸는데 다들 인사를 오시던데.
저도 뭐, 아, 죄송합니다. 제가 이게 초보라 가지고 이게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집이 딱 봐도 좀 없어 보이지 않나요?
인사를 안 올려가 좀 안 계시, 아, 초보세요. 아니, 다이아 풀 세트이신 것 같은데 누가 줬어요?
누가 줬습니다. 정말. 정말로요. 아니 뭐 상자 한번 열어보실까요?
아, 그럼 상자가,
<laughs> 보시면 여기 쓰레기통이라고 돼 있죠. 쓰레기통이 제일 큽니다, 저희 집에서.
아, 그래서 인사를 안 하시겠다?
인사요?
아니, 인사를 뭐 나중에 주셔도 되고.
아, 네네. 그럼 제가
네, 아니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네.
그리고 불법 증축하시면 안 돼요. 저희가 건축법도 보고 있거든요.
네.
어? 여기가 좀 튀어나온 것 같은데요? 여기 한 블럭이 다 튀어나와 있는데 이거 사셨나요, 여기?
여기 빈 땅이긴 합니다. 네.
아니죠. 국가의 땅이죠.
아, 국가의 땅. 아, 네, 바로 치우겠습니다.
빈 땅이란 건 없습니다, 이 마을에.
네.
안 치우셔도 돼요.
그거를
안 치우셔도 되고 인사드릴 때 이게 다 해가지고 경찰서로 방문 주시든지 저희 집으로 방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세금 내야죠, 세금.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소릅님.
네, 고생하십니다.
네, 고생하십시오.
충성.
아, 네, 고객님 부르셨어요?
안녕하세요. 저 인테리어 티켓으로 왔어요.
둘러보신 거 있나?
가격대가 어떻게 형성되어 있죠?
큼직큼직하고 예쁜 것들은 3개부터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 장으로는 짜잘한 것만 살 수 있네요?
예. 짜잘한 거 하나 정도 살 수 있겠네요.
그럼 잠깐만요. 저 좀 둘러볼게요. 아직 보진 않아가지고.
네.
오, 이거 룩삼님 집에 있던 거다.
아, 이거는 6개짜리입니다.
근데 왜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들어서. 의자 이거 괜찮은데? 이거 혹시 이거는요?
2개. 2개.
아, 이거 불 들어오는 거 두 개면 불 안 들어오는 거 하나여야 되는 거야.
취향 차이.
아, 그래 좀.
네.
요것은 또 가격대가 어떻게?
2개부터입니다.
의자는요?
의자도 2개.
아, 제가 딱 하나 있어가지고.
하나로는 이 화분 정도?
이거 뭐 야생에 널린 거 아닌가? 이 책상 얼마일까요?
이 책상 같은 경우는 3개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람마다 가격 달라지는 거 아니죠? 코가 왜 없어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요거 조각상.
조각상은 2개부터.
조각상 밑에 있는 이 받침.
이게 세트 메뉴라 예, 2개부터.
그럼 이 의자는요? 아, 이거 얼만가요?
아, 그거는 소나무 분재라.
소나무 분재 얼만가요?
저거는 2개부터 받고 있는데 보통은 가구 한 3개 산 사람한테 껴주고 있어요.
그러면 저 가구 이따가 3개 살 테니까 이거 하나 주세요, 지금.
아, 알겠습니다.
네, 주세요. <laughs> 이거.
이따 외상이요?
예. <laughs> 안 되나요?
되겠냐?
얘네들. 이거 뭐예요?
블루투스 스피커
노래 나와요, 진짜?
나오겠어요?
아니, 깡통이잖아, <laughs> 그러면. 이거 뭐야, 얼음.
하나 정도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필요 없고요. 이거 얼만가요?
냐고 물어보자. 이 정도면 하나 드릴게 내가.
어? 진짜로? 핫딜 이런 건 언제 할 데 없어요? 블랙 프라이데이 같은 거.
이거 아,
그러면 저 세일할 때 와야겠어요. 아, 이게 좀 비싸다. 뭐 물건은 뭐 나쁘지 않은데 너무 비싸다.
야, 소금 좀 쳐라.
<laughs>
손님 가신단다.
에이, 되지도 않는 거 이거 뭐.
잔뜩 쳐!
<laughs> 의자에 앉아지지도 않는 거. 너가 지금 설계 중인 거야, 집?
보고 짓는 거야.
유튜브 보고?
어.
아, 낭만 없다 정말. 자기 집은 자기가 지어야지. 유튜브에서 그냥 보고 따라하면 그게 자기 집인가 그게.
형 지금 랄로님 비난한 거야?
가볼게. 하! 니마.
지금 뭐 하고 계세요?
집 지으려고 하는데 효율 곡괭이 만들어야 되는데 인챈트를 해야 되는데 인챈트 책이 없어요. 있으신가요? 아니면 효율 곡괭이를 빌려주셔도 되고. 제가 또 섭섭치 않게 또 드릴게, 빌려주시면.
루사 오빠.
그럼 요거
아니 다주님.
아, 안녕하세요.
지금 얘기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요?
조용히 해주세요.
왜요?
와, 효율에 수선까지 달린 거 이거 좋은 거네.
제가 무슨 실수라도?
순서 지키시라고요.
아, 오빠 이거 선물 주려고. 오빠가 도감한다며.
순서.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우름님도 이거 도감하셨어요?
우리님 좀 닥쳐주세요.
이거 맹그로브.
무슨 도감이요? 뭐라, 나 닥치라고요?
이거. 이거 받고 이렇게 찍.
아, 고맙습니다.
제가 대화 껴들어서 죄송합니다.
아, 대화 막 끝난 참이에요.
맡겨 들어주세요 앞으로.
룩삼 이거 이따 돌려드릴게요.
이거 어디서 바꾸는 거야?
가구는 많이 파셨어요?
아니요, 아직 블랙 프라이데이 안 엽니다.
아, 부추님 여기 와보세요.
예. 예.
뭔가 잘못된 게 느껴지지 않아요?
별 잘못된 게 안 느껴지는데요?
제가 배추를 지금 처음 키우고 있는데 배추는 물을 안 줘도 자란다는 얘기가 있던데 사실인가요?
제가 그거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혹시 그 농조크 울프님한테 문의해 주시겠어요? 그건?
아니, 울프는 여기 일개 마을 시민 중 하나고 그쪽은 운영자신데 운영자가 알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런 거는?
저는 가짜 운영자라서 모릅니다.
그러면 그 위에 진짜 운영자 데려오세요.
양띵님이요?
그 아래요. 그 아래.
그럼 난데?
저는 뉴비인데 배추는 물이 없어도 자란다는 얘기가 있는 거예요. 이거 환불 해주셔야죠. 이거 적어놓지도 않았으면 적어놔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럼 파인애플 키워보시는 게 어떨까요, 이참에?
아니, 배추 키우가요! 배추 아니면 안 키워. 당신 이거 빨리 들고 가. 들고 가! 소비자 뭐시기 저시기 신고하기 전에 내 돈 10,000원 내놔.
그러면 소우릎님 당근 하세요, 당근.
아니, 잘못은 거기 운용자가 잘못했는데 왜 내가 이걸 내가 팔아야 됩니까, 이거?
예? 본인이 잘못 사놓고 그걸 왜 운영자가 환불해줘야 됩니까?
내가 여기에 상품 설명에 2단계 스프링클러 띡 이거 하나 적어놓고, 그러면 당연히 뉴비들은 농작물에 물을 주는데 이거를 써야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상식적으로 배추가 물 없이 자랍니까? 대답해보세요.
근데 배추는 물이 덜 들어가는 작물이 맞긴 해요, 현실적으로.
그런가? 나무위키 보고 올게요.
사과하세요, 빨리.
아니, 지금 찾아보고 있어요.
사과해!
기다려봐요. 농업 채널 지금 보고 있으니까.
그럼 이거 어떡해요? 저 10,000원 되게 소중한 돈인데. 일단 죄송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배추는 물을 안 줘야 되는.
진짜 이번 한 번만이에요.
네, 환불 해주시면 다음에 이런 일 없도록. 제가 배추를 잘 몰랐네요. 그래도 여기 띵 타이쿤을 하면서 교육적인 지식도 얻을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은 서버 같습니다. 이런 서버 운영해주셔서 감사합니다.
10,000원
다음에 가구 사러 갈게요.
여기요.
아, 감사합니다.
한 번만 봐드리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이런 일 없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케이.